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빌레몬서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아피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항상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으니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함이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안을 받았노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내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나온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이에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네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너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신뢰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하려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을 하는 형제로 대하라. 네게 특별히 되지 않으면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받는 그이리라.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하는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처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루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네, 어, 우리 빌레몬서는 어, 옥중서신 중에서 개인에게 쓴 어, 유일한 편지입니다. 어, 왜 썼습니까?
음.
예, 오네시모를 위해서 쓰게 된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이제 이 집이 이 집이 어떤 집입니까? 여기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어, 동역자 빌레몬, 그죠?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한다. 어, 이 집 자체가 장로님이시고 또 아들은 목사고요. 이렇게 한 집이 딱 그 있는데 그 집에 종으로 있는 오네시모가 지금 이제 감옥에 왔다가 바울인 나를 만나게 된 것이다. 로마 감옥에서 이제 편지를 쓰는 것인데 그 감옥에서 너네 집 종을 만나게 됐다 이게. 그죠? 그래서 이 종이 너네 집에 이제 돈을 훔쳐서 도망을 가서 이제 사형받아야 되는데 이게 죽지 않고 지금 여기서 감옥에서 나를 만나서 나의 심복이 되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죠? 세계복음하는 종을 다 감옥에 가서 주인 돈을 훔쳐가지고 거기서 만나서 복음을 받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인생이 변화된 거죠. 어, 이름이 오네시모다. 그죠? 유익한 자인데 무익한 자가 돼버렸어. 근데 이 사람이 복음을 받았더니 다시 유익한 자가 됐어요. 그죠? 이래서 이 오네시모를 위해서 내가 너에게 간구하는데 어, 그를 어, 나 영접하듯이 그를 영접하라. 종인데 <laughs> 세계복음화 종처럼 받아들이라고요. 그지? 예? 이렇게 이제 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그가 너에게 그 빚진 것은 내가 갚으려니와, 그지? 나머지 건 모르겠고 그건 내가 갚아줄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 뭐 이, 이 대사도가 말이지 하니까 뭐 할 말이 있으면 <laughs> 그죠? 받아야죠. 어, 그 이제 이 복음은 인생을 완전히 바꾸고 운명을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그가 너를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내게 영원히 그를 머물게 하려 함이리라. 그 우리 과거가 어, 원한 가질 것도 없고 이 과거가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계획이다. 너 내가 뭐 감옥에 갇힌 게 왜 갇혔겠냐? 얘를 만나기 위함이라면 감옥을 왜 못 가겠냐, 그지? 그 막 우리가 진짜 여러 일들을 당할 수 있지만 그 모든 일에는 하나님께서 절대 계획이 있습니다. 그죠? 거기서 절대 제자가 세워지기 시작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따로 있다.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계속 얘기합니다. 그 뭐 그런 여러 가지의 문제를 통해서 나를 만날 수 있었다. 감사한 거 아니냐. 네, 그렇네요. 어제는 한마디 더 붙이더라고. 예수님을 믿고 나서 제게 문제들이 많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는 목사님 만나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런 게 있죠. 아, 한마디 더 붙이더라고. 예, 이제 지금 전화로 문제는 다 끝났는데 끊고 싶진 않네요. <laughs> 재밌는 얘기죠. 아, 우리가 이제 진짜 그 한 사람이 말씀 안에 탁 서기 시작하고, 그죠? 말씀도 안 줬어요, 그냥. 근데 말씀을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를 정말 누릴 수 있도록만 도와줘도 엄청난 축복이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고 권세를 사용하고 영적 치유가 일어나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정말 가야 될 길이 딱 확정되고, 나의 다메섹이 확정되고, 내 씨브이디에프가 확정되고, 정말 넓은 사람, 멋있는 사람으로 변화돼 버리면 얼마나 큰 축복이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모든 건 다 자기 연민, 자기 속에 다 갇혀 있는데 이게 다 이제 치유가 되기 시작해. 하, 내가 종인데, 내가 돈을 훔쳤는데 가 아니라 그 일들을 통해서 네가 바울을 만나게 되고 세계복음화 전도자가 되는 것이다. 그죠? 이거 자체가 아, 하나님의 완벽한 영세전부터 있었던 계획이었구나. 이게 이제 발견되기 시작해요. 내가 잘하고 못하고 이 문제가 아니라, 야, 이 하나님의 진짜 은혜구나. 그리스도의 피값이 우리 인생을 바꾸는구나. 확인되어지고, 그죠? 이 사람이 나중에 어, 그 큰 뭐 일을 한더라 할지라도, 그죠? 자랑할 게 없어요. 야, 완전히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그죠? 우리 인생에서 그 축복을 누리는 거죠. 이 사도 바울과 얼마나 잘 통하겠어. 야, 내가 대사도라고 뭐 남들이 말하는데 말할 거리가 없어. 야, 이 모든 건 하나님의 은혜야. 그래서 내가 교회 잔멸하고 핍박하고 막 그러던 사람인데 내가 어디 사람들 앞에 한 말, 할 말이 있겠냐, 그지? 이 오네시모가 얼마나 잘 통하겠어요, 그죠? 하, 너무 감사합니다, 그죠? 어, 완전 제자죠. 어, 이렇게 되어지면 이 사역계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 수밖에 없는 이유, 겸손해요, 그죠? 내가 종 출신이야. 내가 자랑할 게 하나도 없어요. 완전히 그리스도의 은혜만 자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하나님께서 사역자로 준비해 놓으신 인생입니다. 그죠? 어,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기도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랑할 게 없고요. 우리가 뭐 내세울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것 자체가 감사하고 살아있는 게 감사하고, 그죠? 덤으로 사는 인생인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할 수 있다면 가장 감사하겠죠. 어, 많은 부분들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제도 이제 목사님 메시지 하잖아요. 새 뜰과 치유하는 교회 놓고, 아, 우리가 정말 갱신하고 바꿔야 돼, 그죠?
우리 장애 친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래 그 장애 치유 선교사로 키울 수 있는 거죠. 그 팀들이 사랑부 팀들이 형성되도록 돕고 거기에 어, 뭐 중직자로 세울 수 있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역할 수 있도록 키워내는 실제 응답을 그 저기 그, 그 친구 동생의 큰엄마가 뭐랬냐면 어, 그 목사님 따라서 신학교도 가게 하고 얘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좀 예수 영접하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 울증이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 얘기 턱 하시는 거 있죠. 그 이모는 그 목사님이 얘를 좀 맡아주세요. 어, 이모는 불교예요. <laughs> 우리가 이제 진짜 그 가장 좋은 길로 인도될 수 있어요. 우리가 각자의 자기 수준으로 딱 모든 걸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죠? 이 일들을 놓고 우리가 어, 지역을 살리고 어, 세계를 살리려면 가슴에 품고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가 어, 커져야 돼요. 그죠? 실제로 각 사람이 자기가 할 미션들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이 그거 하도록 길을 열어줘야 돼요. 어, 우리 자신이 어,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생명운동, 말씀운동, 실제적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기 전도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정말 현장 캠프가 일어나고 가슴에 품고 우리 지역에 알유티씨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죠? 저 동시찰, 그 동시찰 부천과 이제 저쪽에 어, 그 시흥 쪽에 하나로 해서 동시찰로 되고, 그리고 이제 남시찰, 북시찰이 있습니다. 서시찰이 이번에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동북 남시찰만 있어요. 그래서 서시찰을 세워 일으켜야죠. 그래서 어, 개척 캠프가 일어나고 알, 지역 알티에스가 이제 일로 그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 바운더리 지키려고 하고 있으면은 지역이 서, 이제 성장할 수가 없죠. 참, 저 김포 갔다 오면서 보면은 저 서, 서부 지역, 저 청라 이쪽 쪽 싹 아무도 없단 말이지. 그 넓은 가장, 가장 좋은 데를 말이야. 막 저, 뭐 이런 그런 안타깝다 이제 보는 거죠. 막 저 시흥 같은데 그쪽이 쫙 계속적으로 개발되거든요. 아무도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해야 되는 건, 뭐 지역, 지역은 계속 개발되고 넓어지고 있는데 실제로 우리 수준은 안 바뀌니까 거기서 새로운 그 전도 운동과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죠. 전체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이것을 도울 수 있을 것인가 라고 기도하려면, 그죠? 그 기도 속에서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역할들이 따로 있어요. 그죠? 우리 교회가 살아나야 돼요. 커져야 돼요.
뭐 교회의 성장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실제로 지역 복음화, 현장 복음화를 하려면 교회가 힘이 있지 않고는 아무것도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일들을 감당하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교회가 어, 영적인 힘이 일어나게. 노회장이 돼야 뭐, 어, 좀 법노회 갈 때 뭐, 삼백만 원 주고 말이지. 식사라도 하라고 할 수 있고 이런 뭐가 돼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전혀 안 되면 뭘 감당을 못 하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진짜 지역을 살리려면 우리 교회가 살아나게 하시고 우리가 개인이 전도자가 될 수 있도록 나만의 진짜 나의 전도가 일어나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일들이 일어나도록 여러분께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연약한 영혼들, 병든 영혼들, 버림받은 영혼들이 말씀 안에서 새 힘을 얻고 자신의 미션을 찾고 오직 나의 전도를 회복하고, 그죠? 여기 된 증거를 일으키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적당히 듣고 있고 보고 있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삶에 진짜 영혼의 작품들을 남겨내는 준비들을 하셔야 된다. 그죠? 정말 가슴속에 품고 있는 것처럼 제자가 나의 영원한 작품이다. 그죠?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너만 가야 될 길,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딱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나만의 이십사 기도가 정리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어떤 것이 있더라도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성취한다고 하는 확증이 일어나야 됩니다. 제가 이제 막 그 설교하잖아요. 우리 신집사 통해서 노트에 다 기록하잖아요. 거의 컴퓨터에 다 정리되잖아요. 우리 권도수 집사님 그것도 다 뒤져가지고 또 보잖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그냥 나는 설교하고 있는데 기록이 다 되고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이거 너무나 중요한 거거든요. 그 내가 못하는 거를 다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우리, 우리, 우리 인생은요, 모든 우리 발걸음들이 다 영혼의 작품으로 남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장 귀중하게 써라 이거죠. 어, 우리 어머니 새벽마다 일어나서 성경 전체를 다 필사를 하는 거죠. 남겨져 있거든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어, 회복해야 됩니다. 그 내 인생의 기록들 남기고, 그죠? 어, 다른 사람들에게 유산으로 줄 수 있는 힘들이 필요하고요. 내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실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작품들을 준비해내야 됩니다. 어, 우리가 지금 대학 뭐 사역하면서 우리가 청소년 사역하면서 가슴속에 품지만 그 똑똑한 대학생들이 전혀 자기에 매몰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보질 못해. 사회 문제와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어. 지금 일어나고 있는 분석을 할 수가 없어. 그죠?
그냥 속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그 힘이 있는 사람, 지적인 힘이 있는 사람, 그죠? 이런 사람들을 키워 일으키는 지도자를 세워 일으켜야 사회 문화를 바꿀 수가 있는 것이다. 그죠? 그 일을 가장 감당하는 곳이 뭐냐? 대학이에요. 그죠? 대학에서 모든 엘리트들이 다 나오고 있는데 이, 이게 여기에 좀 제대로 된 교수가 아직도 없어. 그죠? 이 현장을 탁 살릴 수 있는 직원들이 제대로 들어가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가슴에 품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죠? 결국은 렘넌트 다 대학을 가야 되는데 거기 가서 왕따가 되고 아무도 전도도 할 수 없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거기 이미 비전을 갖고 품고 들어가고 만나야 될 교수가 있고, 그죠? 그 교수가 다른 교수를 세계로 추천하고, 어 근데 그 교수가 만나서 충격받고 자기 인생이 막 연구의 방향을 바꾸고 이럴 수 있는 렘넌트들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내 모든 걸 너에게 다 줄게. 응? 네가 정말 세계를 살려라, 그지? 이럴 수 있는 그 세계적인 교수가 딱 인정하고 네가 막 시대를 움직일 수 있도록 얘, 얘가 이 다음 학계의 흐름을 바꿀 것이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도록 해줘야 돼요. 정말 하나님께서 시대적인 지력을 주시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맞습니까? 예, 이런 일들이 일어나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렘넌트 운동을 통해서 시대와 세계를 살리게 될 것입니다. 최고 세계 인재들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죠? 정치권이 움직일 수 없는 하늘의 영적 군대가 동원되는 그런 도단성 운동이 우리 속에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죠? 포로가 됐는데도 세계를 회복시키는 파수꾼 운동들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속국인권처럼 로마를 움직이고 가이사 왕제를 움직이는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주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정말 모든 만물을 봉족시키는 놀라운 증거들이 회복되도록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과 가슴이 통해야 돼요. 막 미션을 주고 막 메시지를 주는 게 아니라 가슴이 통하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끌어내고 한이 풀려지고 그것을 복음에서 다시 보고 자신의 인생의 미션으로 받고 그래 나 같은 사람을 살린다 라는 전도운동에 이 딱 가슴에 메시지가 꽂혀지면 이제는 나만 가야 될 길이 형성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걸 놓고 완전 집중, 편집, 설계, 디자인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 인생의 로드맵을 쫙 우리에게 이미 다 줬잖아요. 육십이 완전히 재창조된 인생을 이미 허락해 줬잖아요. 그죠? 그 응답의 문들을 놓고 우리는 어, 도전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딱 세워놓고 자기 인생 비전이 딱 보여주면 그걸로 끝이에요. 자기만의 길을 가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죠? 아무도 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 일들이 일어나도록, 그죠? 우리가 막 초중고 대에 각인시켜야 돼요. 뿌리내려야 돼요. 이들이 딱 체질화대로 어떤 것도 문제 아니다. 그죠? 기도 응답을 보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전 제 인생에 뭐 구원의 뭐 확신이나 뭣도 없, 없었지만 그냥 교회가 좋고 말씀이 좋고 그냥 그러고 다니다 보니까 문화, 문화권, 왜 이런 문화권에 우리가 살아야 돼? 어, 홀로 기도할 수 있게 되어지는 그 사이에 하나님이 준비를 시켜오는 거예요. 진짜 복음이 뭔지 알고 우리가 기도에 응답받는다는 게 뭔지 알고 전도가 뭔지 알고 내 삶의 문화권을 바꾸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체험한 사람, 이 사람들의 팀이 구성되어지면 이십사, 이십오 영원 팀들이 구성되는 겁니다. 그죠? 정말 교회 중직자들이 하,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거기에 집중하게 되면 감사 나오고 나의 전도가 나오고 팀이 딱 형성이 돼요. 그죠? 이런 일들이 벌어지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전 교회 수련회, 그죠? 전 지역 그 렘넌트 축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도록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청년층 등 엘리트들이 탁 일어나서 막 기획팀들이 일어나고 우리 후대를 어떻게 키울까? 지역운동이 막 일어나고, 그죠? 이런 일들이 일어나도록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우리 지역과 노회가 가야 될 길들을 자꾸 제시하십니다. 문제인 것 같지만 가장 좋은 응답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우리 교회가 실제로 영적 군사들을 키워 일으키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죠? 지역을 실제 점령하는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담대하게 하시고 많은 것을 수용할 수 있게 하시고, 그죠? 모든 것에 도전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죠? 공항 갔더니 공항에 직원으로 들어가려고 막 <laughs> 도전도 하고, 그죠? 그러면 내가 지금 있던 모든 그 레벨을 벗어버릴 준비를 해야 되고, 그죠? 뭐 석현이도 뭐 그 뭐 이렇게 지게차 어, 뭐 운전하겠다고 그래 하도록 도전하고, 그래서 인생을 뒤바꿔야 돼, 그죠? 우리의 모든 레벨을 바꾸도록 도전해야 돼요. 할 수 없다, 네가 뭘 하겠냐 이러면 완전히 그냥 꿈을 다 죽이는 거예요. 해봐라, 그지? 어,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도전할 수 있도록 거기에 실제로 구체, 구체적으로 이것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을 어, 돕고, 그죠? 용기를 주고 할 수 있는 힘들이 회복되도록 어, 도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를 만난 모든 영혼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이 일을 하다 갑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놀랍게 축복하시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도우셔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를 만난 그 이후부터 우리 인생은 완전히 변화되어집니다. 과거를 보는 눈이 바뀌어지고 오늘을 보는 눈이 바뀌며 미래를 보는 눈이 바뀌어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사 나에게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계복음화의 구도가 그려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영혼을 만나며 그 영혼을 향하신 하나님의 절대계획을 찾아내며 그 길을 지도해 나가며 함께 걸어가며 서밋에 세우는 놀라운 축복이 회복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인도받을 수 있는 그 기초가 정확히 됨으로 말미암아 삶의 현장 속에서 노바디 축복을 누리며 nothing의 축복을 실제로 최고 축복으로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핑계도 필요 없으며 정말 모든 길이 없는 곳에 완전한 길이 열리는 것을 확인하는 증인들이 세워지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적 군사들이 됨으로 말미암아 어떤 문제 속에서 당당하게 정복하며 나가며 그 지역의 승리의 깃발을 꽂는 자들이 일어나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역의 알유티씨가 회복되게 도우시며 모든 지역이 회복되게 도우시며 무너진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개척 캠프들이 일어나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새 생명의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꿈꾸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한 것들이 성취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힘을 허락해 주옵소서. 교회가 지역을 살려내는 교회로 쓰임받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영적으로 시달리고 사단에게 묶여있는 영혼들을 해방시키고 참된 축복을 누려 시대 세계에 살릴 증인 세워지기를 소원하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들의 모든 삶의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